얘가 일단 이런 일을 당했다는 게 나한테는 되게 스트레스고 그 분노 때문에 회로가 꺼진다고. 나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일단 분노가 차오르는 사람이라서.
근데 여자는 이제 공감을 하고 싶거든. 공감을 해줬으면 하거든. 내가 나 이거 뭐 했어? 그러면 너 그랬구나. 이걸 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난 말로 그런 걸 하면 위선같이 느껴져.
아, 근데 네가 생각하는 그 위선을 얘는 원하잖아.
난 그게 싫어. 내가 위선 떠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 그냥 토악질이 나와. 그냥 내 자신이 역겨워. 말할 때마다. 이런 말을 하고 아 이거 아닌데 약간 이런 생각이 말하면서도 계속 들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 그냥 말하는 거.
너무 시끄러운데? 너무 시끄러운데?
여기 뭐야 이거?
못해.
아이는 신났어.
애를 데리고 왜 모텔 방을 갑자기 가냐?
한 명은 집을 나가고 한 명은 게임만 하고 있고 이거 무슨 뭐 어떡하자는 얘기야.
엄마 맘마 먹을까? 헉, 우와. 이거 봐봐.
아, 여기서 먹으려고 사온 거예요?
앉아. 응? 나왔으니까 잘 먹어야지. 응. 아빠 때문에 지금 이게 뭐지? 그치? 맛있는 맘마도 못 먹고.
6만 원 생돈을 세 식구가 그냥 잘 구워 먹지.
맘마 줄까?
<laughs> 뭐야 이게 도대체.
그래, 저건 너무 어린 생각이었어. 철없는 생각. 애를 데리고.
일탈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이제.
아빠는 찾지도 않네 우리는. 사랑아. 빠방 들어줄게요. 빠방.
내가 화났다란 표현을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기다리는, 그러니까 집은 나왔지만 마음만은 나를 좀 찾아줬으면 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연락이 바로 안 오니까 또 서운한 거야.
아, 어떻게 알고 왔지?
아니야.
왔어?
찾았네.
데리러 왔나 보다.
네. 엄마 여기 있네. 이모가 왔어요.
이모?
이모가 왔어.
아, 친구가.
안녕하세요 해야지, 하랑아.
이하랑.
아휴.
왜 인사 안 해? 아그자, 아그자.
친구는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나왔고 같은 대학교, 같은 학과에 붙어서 지금 10년 좀 넘게 같이 이야기를 하고 친하게 지낸 친구예요. 친구의 남자친구로 인해서 지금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야, 어때? 완전 괜찮지?
가까이 있는 남편은 안 오고 멀리 있는 친구가 오네.
수연, 왜 집이 아니라 여기 와 있어?
그냥 쌓였던 것도 많이 있었고 우리 가족의 일이니까.
근데 너가 잘못한 거 아는데 왜 가출을 한 거야?
근데 나도 화가 난 거지.
잘 풀어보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밥 같이 먹자, 뭐 장 보러 가자, 하랑이 데리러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했는데도 막 짜증내면서 가라고 그러고.
언제까지 여기 있으려고?
글쎄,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뭐하러 들어가.
그러니까 해결을 위한 대화가 아니라 감정을 나누는 대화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하랑이랑 계속 여기 있을 수는 없잖아.
그렇긴 한데.
저런 문제를 같이 해결을 할 생각을 해야지.
오빠랑 계속 얘기를 해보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빠는 항상 자기가 힘이 들면 헤어지자고도 했었고 시간을 갖자고도 했었고 또 이런 일로 인해서 자기가 힘이 들고 지치면 그렇지 않을까.
그런 사람이 왜 모텔을 갔냐고, 애를 데리고.
도망간 거지, 도망. 공간으로부터 도망가고 싶은 거지.
에이, 정말.
아, 참.
저 전원 차단시켜야 돼, 저거.
아니, 그래도 남편, 와이프한테 전화를 해야지. 어디야? 이러고 걱정을 해야지. 어떻게 저렇게 게임만 해.
너무 내버려둔다.
응?
근데 진짜 최악의 방법이에요. 다음부터.
네, 둘 다, 둘 다.
아니, 이거는 영상 보고 둘 다 반성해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이거는 둘 다 잘한 게 없어.
누구 하나 편들어줄 수가 없네.
여보세요?
받았어.
너 어딘데?
나 여기 모텔인데.
내 집 근처에 있는 거?
야, 그래도 뭐 남편이 침착하네.
왜 집 놔두고 여기까지 와서 이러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잠들었어.
집 나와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니, 말하자는 또 왜 말을 안 해?
어? 가자 일단. 집 챙겨.
좀 미안해서 데리러 왔다기보다는 그냥 너무 늦은 시간이고 아기도 같이 있기 때문에 데리러 왔다고 생각해요. 그냥 가족의 입장으로.
저런 관심이 필요했던 거구나.
앉아봐 여기.
얘기 좀 하려나 보다.
아, 이제 대화하면 되겠다.
해야지, 이제.
왜 나갔어?
꼴 보기 싫어서.
어떤 것 때문에? 게임하는 거?
사실 게임 때문에 화난 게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만 화난 게 아니잖아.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다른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것 좀 해주게 하는 게 어려워? 너 유치원 그만둘 때도 그랬잖아. 버는 금액이 일정하지가 않으니까, 고정 수익이 없으니까 조금 더 해보면 안 되냐고. 근데 너가 못할 것 같다면서, 힘들다 하면서. 그래서 이해해줬잖아. 나는 널 이렇게 다 배려해줬는데 너는 왜 나 게임 하나 하는 거 그거 하나를 이해를 못 해주는 건데?
제가 화내는 이유, 저의 생각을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좀 답답하고 화가 났어요, 더.
어우, 답답하네, 우리도.
이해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
응.
오빠가 자꾸 그런 이야기 안 꺼내고
응.
말을 안 하잖아.
응?
오빠는 항상 말을 안 하잖아.
어떤 말?
진지하게 얘기한 적 없잖아, 한 번도.
응.
근데 그걸 왜 말을 안 하냐고.
말하기가 어렵다고, 싫다고.
말을 안 하면 누가 알아?
그냥 모르고 지내면 되잖아.
모르고 어떻게 지내는데?
모르고 왜 못 지내?
평생 숨길 거야?
내가 힘든 걸 말해서 내 힘듦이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
그게 부부잖아.
응?
그걸 같이 힘들어하고 같이 해결해가는 게 가족인 거잖아.
근데
남자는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대화가 안 된다 그러고, 여자는 감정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싶은데 남편은 그게 안 맞는다 그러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르지.
다른 거지.
예.
너 뭐 돈 모아둔 거 있어? 없잖아. 나도 없고. 그래서 돈을 빌려야 되는데. 너 신용 점수도 바닥이잖아, 지금.
장모랑 문제 때문에 계속 마음에 뭐가 있어.
네.
계속 도돌이표인데 그냥 그거라니까. 내가 말해봐야 변하는 게 없잖아. 나의 감정 소모에 있어서 그만한 대가가 따르면 감정 소모를 해도 돼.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잖아. 게임 할 때만큼은 모든 걸 잊게 된다니까. 그거라도 좀 하게 해줘야 되지 않겠어?
<laughs> 저 얘기가 아니잖아.
게임 얘기가 아닌데.
참 많은 부부들이 대화가 도돌이 표죠. 게임이 문제인 줄 알았더니 뭐 그거보다 더한 문제도 있었고.
예.
아니 남편 입장에서는 지금 <laughs> 화딱지 나는데 아 그 얘기 하고 싶겠냐고. 그러니까 사실은 나 같아도 이 얘기 똑같은 거 들으면 아, 정말 뭐라고는 얘기 못 하겠고 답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화가 나니까 아유 그러면 알았다, 일단 알았고 내가 어디 저쪽에 가 있을 것 같아, 나 같아도.
네.
아니지. 게임을 하러 들어갈 게 아니라 이런 문제가 있으면 봐봐. 니네 엄마가 그런 거니까 네가 해결해. 난 그것 때문에 열받았어. 이렇게 들린단 말이에요. 네. 아내 입장에서는 그게 답답한 거거든요. 그러면 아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뭔가 문제를 뭔가 풀어가길 원하는 건데.
맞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방법이.
아니, 같이 생각하자는 거잖아요,
지금 이 집에.
자, 맞아.
지금. 그치? 근데 방법을 같이 찾자는 건데 자꾸 게임만 하고 있으니까 답답하지. 답이 없다고 미루면 뭐 그게 해결이 돼?
어?
어디가?
아, 분위기가 안 좋다. 냉랭하네.
어딜 갔을까?
어? 어디지?
여기 어디예요?
어, 왔어? 안녕. 이리 와.
누구야?
오랜만에 왔네, 진짜로.
지금 이 와중에 뭐 친정은 아닐 거고.
오랜만에
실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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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좋다.
머리 이쁘게 잘랐네?
정상. 이곳은 저희 친누나 집입니다.
누나.
어머.
원래 누나네 집에 놀러 가기로 약속했던 날이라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지호랑 어때? 잘 어.
오빠요? 많이 싸우죠, 아직은?
싸워?
네.
왜 싸워? 뭐 때문에 싸우는데?
오빠가 요즘 20만 원 사기를 또 당했어요.
뭐야, 저거?
어?
사기를 또 당했어요.
뭔 사기를?
게임 아이템 사기.
뭐 아이템을 누가 20만 원 판다 했는데 그거 안 팔았어, 결국?
돈을 줬는데 그 사람이 잠수를 탄 것 같아요.
아, 게임에 그렇게 돈을 써?
너무 좋아해요.
그건 좀 문제가 되지.
그죠?
어. 아, 근데 아, 그지.
지금 돈이 없잖아요.
아, 근데 나 좀, 맞아. 아, 근데 남자들 막 그렇게 돈 쓰면 짜증나지.
그러니까요. 아, 저도 화장품 3만 원짜리 사는 것도 이거 사야 되나?
어.
일하고 있는데 화장품. 저랑 언니는 친구 같다고 해야 되나? 좀 편한 사이예요.
시누이가 너무 좋다.
언니가 워낙 공감도 잘해주시고 저의 이야기를 되게 잘 들어주세요. 집중해서. 그런 대화가 너무 좋고 가슴이 뻥 뚫린다 해야 되나?
그렇지, 아무래도.
그런 느낌을 받아서 언니랑 대화하는 게 정말 좋아요.
저런 걸 원하는 건데, 수현 씨가.
맞아.
지호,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응? 나 게임 별로 많이 안 해.
어?
많이 안 해.
어?
한 3시간에서 4시간 사이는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엄청 많이 하는 거지 저거는.
되겠지.
아, 그래?
나는 사실 게임 때문에 가출하는 것도 웃겨.
가출했다는 건 무슨 이야기야?
나 게임하고 있는데
응.
그냥 갑자기 집을 나갔어. 카톡 하나 틱 던져놓고.
응. 그래?
사실 우리가 대출금이 나오지가 않는 상황이 되었고 이 원인이 사실은 그 장모님께서 이제 와이프 앞으로 빌렸던 그런 대출금을 갚지를 않아서 이 신용 점수가 갑자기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게 된 거지.
아니, 시댁 식구들 앞에서 이런 얘기 나오면 되게 좀 민망할 텐데.
이거 정말 막 숨고 싶겠다 진짜.
굳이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나 근데?
얘는 또 그것 때문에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나한테 미안해하고.
힘들겠네, 수연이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얘가 일단 이런 일을 당했다는 게 나한테는 되게 스트레스고 그 분노 때문에 회로가 꺼진다고. 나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일단 분노가 차오르는 사람이라서.
근데 여자는 이제 공감을 하고 싶거든. 공감을 해줬으면 하거든. 내가 나 이거 뭐 했어? 그러면 어, 너 그랬구나. 이걸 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난 말로 그런 걸 하면 위선같이 느껴져.
아, 근데 네가 생각하는 그 위선을 얘는 원하잖아.
난 그게 싫어. 내가 위선 떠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 그냥 토악질이 나와. 그냥 내 자신이 역겨워. 말할 때마다. 이런 말을 하고 아, 이거 아닌데. 약간 이런 생각이 말하면서도 계속 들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 그냥 말하는 거.
아, 진짜요? 그 정도예요? 토악질이 나올 정도예요?
100% 다 솔직한 말 할 필요 없어요. 사회생활하면. 결혼생활하면서 특히.
저런 말은 안 쓰는 게 좋아요. 에?
알겠습니다.
아무리 티래도.
남편 보기도 미안하고 그 누구보다 잘 지냈으면 하는데.
괜찮아, 네 탓 아니야.
그렇지만 서로 미워하니까 중간에 꼈잖아.
입장 곤란하지 중간에서.
아, 이게 너무 속상해서.
그 부분이 견디기 힘들 것 같아. 나였어도. 응.
그냥 너의 잘못이 아니니까 넌 나한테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냥 너는 너대로 살면 돼. 나는 그냥 나대로 살 거니까. 나는 그걸로 인해서 상처받는 사람 아니니까.
에?
어?
저런 말은 너무 이기적이야.
아까부터 느끼는 거지만 말이 이게
불필요한 말이 많아요.
상처는 안 받겠지. 근데
스트레스는 받잖아요. 근데 여기서 엄마는 어떻게 힘든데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오죽하면 이야기를 했겠냐. 나도 어려운 사람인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빠는 어떻게 다 부모가 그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중간에서 나는 할 말이 없죠.
그게 좀 힘들 수도 있겠구나.
가족 건드리지 마.
내 잘못으로 멀어진 거 아니잖아.
근데 그냥 그러니까 네 마음이 미움이 있을 수 있어. 근데 그거를 표현하면 얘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는 판도라의 상자 같아.
맞아.
조그만한 부분이 아니라 직접적인 피해가 오는 부분들이잖아. 내 삶에 피해가 오잖아.
그래도
엄마 아빠가 누나 돈 빌려서 돈 안 갚는 거 아니잖아.
화가 많이 나 있네, 지우 씨가. 어? 내 삶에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는.
나한테 직접적인 해를 주는 거잖아, 계속해서. 그러니까 싫은 거라고. 그런 해를 받아보지 않았으면 나에 대해서 공감을 할 수 없다라고 난 느껴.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의 그런 조언은 나한테 의미 없다고 느껴.
남편이 이렇게까지 싫어하는 줄 몰랐어요. 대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지?
저도 너무 답답했어요. 얘기해봤자 달라지는 것도 없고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남편하고 엄마랑 안 보는 것도 너무 속상하고 그렇지 않니 또 누구 편을 들자니 또 입장 곤란하고 우리가 사실 섣불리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지만 만약에 나라면 남편과 엄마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남편을 선택할 것 같아요. 돈 문제가 걸리잖아? 그러면 가족 간에 좀 완전 남이 된다니까?
맞아요.
내 경험상 그러더라고.
지금 사실은 남편은 아, 네 잘못이 아니야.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남편이 한 행동들을 보면은 상당히 난 화가 났어. 그거 너한테도 화가 났어. 이제 이렇게 우회적으로 사실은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내 입장에서는 이거 너 문제니까 너 혼자 다 해결해. 나는 그 얘기조차 나누고 싶지 않아. 정말 화가 났어. 마치 버림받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나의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아내가 많이 상처받을 수 있겠다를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는 게 저도 정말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말이 계속 이렇게 엇나가고 핀트가 계속 나가고 이제 다른 부분까지 끌어와서 상대를 비난하게 되는 성격이 좀 있어요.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네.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줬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수연 씨가 이제 자기야, 그 부분 내가 선을 못 그은 부분 미안해. 이제부터는 내가 명확하게 좀 선을 그어서 엄마한테 그러지 말라고 할 거야. 딱 명확하게 선을 그어주세요. 그리고 선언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그게 대화가 되는 거거든요.
네.
늘 얘기하지만 가족 간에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가 참 어려워. 근데 그 자꾸 하다 보면 늘거든요. 아내 마음을 좀 읽어주고 그리고 내 옆에 제일 오래 남을 사람은 남편이야. 알겠죠?
네.
오늘 고맙습니다. 두 분 행복하시고요. 네.
네.